입사한 지 십 년이 지났다. 스물여섯. 그땐 십 년 후를 상상한 적 없었다. 그땐 십 년 후가 너무 멀게 느껴졌다. 당장 오늘 하루만으로도 충분했으니까. 당장 내일만으로도 벅찼으니까. 직장생활 십 년. 내겐 아내가 생겼고 아이가 생겼고 그래서 좀 무거워졌다. 실패보다 해로운 권태 속에서 일의 의미를 매일 생각하던 시절이 조금은 후회스럽다. 예민했던 것들에 조금씩 무뎌지고 무뎠던 일들에 조금씩 예민해져가는 방식으로 세월이 쌓이고 있다. 나는 입사 십 주년을 기념해 제주에 왔다. 내가 나를 기념하는 일은 어쩐지 좀 귀여운 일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For the details, please refer to the safety information card in your seat pocket. Thank you.
비용, 비용도 어차피 해주는 거지.
무릎 아프니까 등산 스틱 좀.
어, 그건, 야, 그거는 근데 이제 뺏는 게 아니라 부탁하는 거지.
그때도 부탁이었겠지. 그렇지 맞아.
맞아.
어. 근데 이제 친구는 빌려주고 다 타고, 이번에는 친구는 빌려주고
맞아.
야, 그러면 그거를 그때가 우리 스무 살 때였지.
친구 무릎 다 상하고.
딱 스무 살.
지금 서른여섯 살인데 십육 년 후에 그 얘기를 왜 하냐고.
아니, 갑자기 생각났어. 스팀 얘기하길래. 안 갖고 왔다고 해서.
그 꼭, 꼭 그 학교 폭력 당하고 언론에 얘기할 때 왜 이제서야 십 년 전에 얘기했는지 아니야 이렇게 항상 얘기해.
야, 모자 빼, 뭐, 모자 빌려 쓴 게 어떻게 학교 폭력이냐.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런 나쁜 짓을 저지른 사람들은 과거에 뭘 했는지 기억을 못 한다는 얘기지.
나 얼굴이 막, 얼굴이 막 탔어.
응.
뭐?
얼굴이 탔어. 빨갛게.
그리고 야, 그게 중요해. 그게 중요해.
진짜 심하게 탔어. 엄마 아빠.
다 쓰고 나서, 다 쓰고 나서 돌려줄 때 어떻게 돌려줬어?
기억은 안 나는데.
그냥 던진 거 아니야, 이렇게?
아, 내 기억으로는 가다가 내가 샀어 또.
미안하다.
아,
내 돈으로. 비싼 거.
야, 얼마야?
백만 원. <laughs> 백만 원.
아, 흘리지 말랬지, 너 이거. 비싼 거.
아,
아, 진짜 너는 왜 이렇게 흘리냐, 뭐를.
오, 야, 쓰레기 나간다.
그 위에를 뜯고 열어야지. 안 해봤네.
아, 지금 딴 데 보고 있었어. 아, 야, 이걸 하나, 한 잔을 내려가지고 나눠 먹으면 되겠는데? 아닌가?
밑에서 통 나오는 거 찍으면 뭐, 뭐, 뭐. 아, 진짜.
음.
오늘 탕도 먹어, 탕, 탕.
어, 진짜 맛있다. 아, 자꾸 너 나오려고 하지 마. 내 브이로그에. <laughs> 일로 와봐. 브이 한번 해.
뭔가 대단한 일들이 펼쳐지진 않았다. 큰 성공도 큰 실패도 없는 자잘한 나날들.
I thought it would be like poetry, that feeling of when eyes meet.
적당히 치열하고 또 적당히 여유로운 보통의 나날들.
They said it would feel so easy, like how a bird takes to the trees. They've written the songs and films and books of how it would take just one timely look to dance and fall your way into love.
난 그저 나의 삶을 사랑하고 있다.
And that's how you'll know he's the one. It feels like way back when.
현실이 팍팍해도 웃음을 잃지 말자. 맡은 일엔 최선을 다해서 스스로에게 또 사람들에게 부끄럽지 말자. 최선을 다해도 안 될 때는 겸허히 현실과 내 능력을 인정하자. 잘 되면 남 탓, 안 되면 내 탓이다. 말은 적게 하고 가능한 한 듣고 공감하자. 어차피 내 말을 들어줄 사람은 이 세상에 거의 없고 자기 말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은 거의 모두다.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자. 이건 나의 생업이다. 나는 내 노동력을 제공하고 돈을 받아 생활한다. 내가 바꿀 수 있는 건 오직 내 마음뿐이다. 겸손하게 감사하며 기뻐하자. 세상이 새로워질 것이다.